저는 강도현입니다. 그리고 강윤호의 아버지예요. 제 아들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남긴 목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아버지, 제가 떠나면 다해와 여름이를 부탁드려요. 여름이는 제 전부예요.
사적인 감정으로 공익을 흔들 수는 없어요. 윤호 씨 유품 무단 반출, 기부금 횡령 모두 장미라 이사가 직접 지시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저는 강도연입니다. 올해 74이에요. 회색빛 플라타너스 앞에서 손수 뜯어온 들국화를 내려놓았어요. 나무 밑동에 박힌 작은 명패가 눈에 들어와요. 강윤호, 제 아들 이름이죠. 초여름 오후의 추모숲은 고요했습니다. 바람 한 점 없어요. 저만의 시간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매주 이맘때면 이곳에 와서 아들과 대화를 나누곤 했어요. 말로는 못했던 이야기들이요. 미안하다, 윤호야. 목소리가 떨렸어요. 손끝으로 나무 표면을 쓰다듬었습니다. 거친 나무 껍질이 손바닥에 닿아요. 살아생전 아들의 등을 이렇게 어루만져 본 적이 있었나 싶어요. 일밖에 몰랐던 아버지였거든요. 그때였어요. 작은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여긴 제 아빠 나무예요. 저는 깜짝 놀라 돌아봤어요. 낡은 흰 운동화를 신은 여자아이가 서 있었습니다. 11살쯤 되어 보여요. 단발머리에 큰 눈망울이 인상적이었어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아들 윤호가 어렸을 때와 똑같은 눈매였거든요. 아빠 나무라고요? 제 목소리가 갈라졌어요. 아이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강윤호 아저씨요. 엄마가 그러는데 아빠는 하늘나라에서 나무가 되어 저를 지켜본다고 해요. 숨이 막혔습니다. 이 아이가 윤호를, 제 아들을 아빠라고 불러요? 머릿속이 하얗게 비었어요. 뭔가 말을 해야 하는데 입술이 굳어버렸습니다. 여름아! 멀리서 여자 목소리가 들렸어요. 40대쯤 되어 보이는 여성이 급하게 다가왔습니다. 미화복을 입은 걸 보니 이 근처에서 일하나 봐요. 여자는 아이의 어깨를 감싸며 저를 향해 고개를 숙였어요. 죄송합니다. 아이가 실례했어요. 아니에요. 괜찮. 말을 마저 하기도 전에 두 사람은 서둘러 발걸음을 돌렸어요. 저는 그 자리에 혼자 남겨졌습니다. 마음속 고요한 호수에 돌멩이가 떨어진 것처럼 파문이 번져요. 여름이라는 이름, 윤호를 아빠라고 부르는 아이, 그리고 방금 전 여자의 당황스러운 표정. 무언가 제가 모르는 이야기가 있다는 직감이 들었어요.
집으로 돌아온 저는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여름이라는 아이의 얼굴이 자꾸 떠올라요. 윤호와 닮은 그 눈매가 마음을 어지럽혔습니다.
서재 한 구석 오래 잠가둔 상자를 열었어요. 윤호의 유품들이에요. 중학교 때 쓰던 노트, 제가 운영했던 버스 노선 지도, 그리고 낡은 사진들. 손으로 뒤적이다가 작은 봉투 하나가 나왔습니다. 겉면에 아버지께라고 적혀 있어요. 윤호의 글씨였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봉투를 찢어 편지를 꺼냈어요. 질긴 볼펜 자국이 종이에 깊게 파여 있었어요. 아버지, 혹시 내가 없을 때 이 편지를 읽으신다면 마땅치 않더라도 나를 탓하지 마세요. 다만 여름이와 다해는 지켜주세요. 제가 못다한 사랑을 대신해주세요. 심장이 내려앉는 느낌이었어요. 여름, 바로 그 아이의 이름이에요. 다해도 낯익어요. 오늘 추모숲에서 만난 그 여성의 이름이 아닐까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다시 추모숲으로 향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려요. 뭔가 중요한 진실과 마주할 것 같은 예감이 들었거든요. 오후 2시쯤 멀리서 익숙한 뒷모습이 보였어요. 어제 그 여자아이와 여성이에요. 저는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실례합니다. 다해라고 불렸던 여성이 경계하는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어제 여름이라고 하셨죠? 네, 그런데요? 목소리가 딱딱해요. 여름이는 제 뒤에 숨었습니다. 혹시 강윤호와 어떤 사이셨나요? 다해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한참을 말없이 서 있더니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누구세요? 저는 강도현입니다. 윤호의 아버지예요. 순간 다해가 휘청거렸어요. 여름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진짜 아빠 할아버지세요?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이 아이가 정말 윤호의, 제 손녀라는 뜻인가요? 그때 반질거리는 구두 소리가 숲길을 가르며 들려왔어요. 단정한 정장을 입은 여성이 다가와요. 40대 중반쯤 되어 보입니다. 다혜 씨, 여기서 뭐 하세요? 냉랭한 미소를 지으며 저희를 훑어봤어요. 재단 이미지에 좋지 않은 소문이 도는 건 곤란하거든요. 재단이라는 말에 기억이 되살아났어요. 윤호가 세상을 떠났을 때 장례 절차를 도맡아 처리해준 지역재단 사람이었어요. 장미라라고 했던 것 같아요. 무슨 소문이요? 제가 물었지만 장미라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다해를 향해 시선을 고정한 채 말했습니다. 조용히 지내시길 바라요. 그 말투에 뭔가 위협적인 기운이 느껴졌어요. 불안이 확신으로 바뀌어가요. 분명 무언가 숨겨진 이야기가 있어요. 이틀 후 저는 지역재단 사무실을 찾아갔어요. 유리문을 밀고 들어서니 차가운 에어컨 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접수 직원이 어색하게 웃으며 장미라 이사를 불러줬어요. 어서 오세요, 강 사장님. 장미라가 나타났어요. 어제와 달리 정중한 말투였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여전히 경계심으로 가득해요. 윤호의 개인 물품과 장례 회계 내역을 보고 싶습니다. 직설적으로 말했어요. 돌려 말할 기분이 아니었거든요.
모두 절차에 따라 처리되었어요. 문제가 있나요? 장미라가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고 대답했어요. 저는 주머니에서 윤호의 편지를 꺼냈습니다. 아들이 남긴 편지입니다. 여름이와 다해를 지켜달라고 적혀 있어요. 당신도 알고 계셨죠? 편지를 내미는 순간 장미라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입가에 미소가 사라져요. 사적인 내용까지는. 사적인 내용이라고요? 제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그때 뒤쪽에서 서류를 정리하던 직원이 서류철을 바닥에 떨어뜨렸어요. 쾅 소리와 함께 종이들이 흩어져요. 젊은 직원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죄송해요. 허둥지둥 서류를 주우면서 저를 힐끔거려요. 뭔가 알고 있다는 눈빛이에요. 저는 직감했어요. 여기에 답이 있다고. 윤호의 기부금 내역서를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그건. 장미라가 말을 흐렸어요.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다해였어요. 여름이 학교에서 문제가 생겼어요. 와주실 수 있나요? 급하게 재단을 나와 학교로 향했어요. 교무실 앞에서 다해와 여름이를 만났습니다. 여름이의 눈이 빨갛게 부어 있어요. 무슨 일이에요? 아이들이 사실혼이니 사생아니 하는 소리를 해요. 다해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여름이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저 진짜 아빠의 딸 맞죠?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11살 아이가 들어야 할 말이 아니에요. 그때 학교 정문 쪽에서 익숙한 구두 소리가 들렸어요. 장미라였습니다. 저희를 보더니 차갑게 말했어요. 문제의 근본 원인은 당신들이에요. 조용히 사라져 주시면 안 되나요?
다해가 한 걸음 앞으로 나왔어요. 어깨가 떨리고 있었지만 목소리는 단단했어요. 조용히 사라져야 할 건 저희가 아니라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라니요? 윤호 씨의 유품도 기부금 내역도 모두 어디 갔는지 알려주세요. 다해의 말에 장미라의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두 여자가 서로를 노려보는 사이 저는 여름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작고 차가운 손이에요. 아이는 어른들의 말다툼 때문에 상처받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는 안 돼요. 진실을 밝혀내야 해요. 윤호가 마지막에 남긴 그 간절한 부탁을 위해서라도요. 장미라가 돌아서며 던진 마지막 말이 귓가에 맴돌아요. 후회하실 거예요. 위협이었어요. 분명히.
일주일 후 지역 문화공원에서 추모숲 나눔의 밤 축제가 열렸어요. 재단이 주최하는 연례 행사였습니다. 저는 미리 축제 관계자에게 연락했어요. 발언 기회를 달라고 했죠.
저녁 8시 무대 조명이 켜졌어요. 100여 명의 주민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장미라가 사회를 보며 재단의 성과를 자랑하고 있어요. 올해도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그때 제가 무대로 올라갔어요. 마이크를 잡는 손이 떨렸습니다. 잠깐만요. 객석이 웅성거렸어요. 장미라가 당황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저는 강도연입니다. 그리고 강윤호의 아버지예요. 순간 축제장이 조용해졌어요. 제 목소리만이 스피커를 통해 울려 퍼졌습니다. 제 아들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남긴 편지가 있어요. 주머니에서 봉투를 꺼냈어요. 동시에 작은 보이스펜도 함께 꺼냈습니다. 윤호의 책상 서랍에서 찾은 거예요. 아들의 목소리를 들려드릴게요. 보이스펜을 켜자 윤호의 음성이 흘러나왔어요. 아버지, 제가 떠나면 다해와 여름이를 부탁드려요. 여름이는 제 전부예요. 제가 지키지 못한 사람들을 아버지가 지켜주세요. 객석이 숨을 죽였어요. 어떤 사람은 고개를 숙이고 어떤 사람은 눈물을 닦았습니다. 장미라가 재빠르게 마이크를 빼앗으려 했지만 저는 물러서지 않았어요. 재단에서는 제 아들의 유품과 기부금 내역을 감춰왔어요. 왜일까요? 사적인 감정으로 공익사업을 흔들 수는 없어요. 장미라가 소리쳤습니다. 재단은 법과 절차를 따를 뿐이에요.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무대 옆 대형 스크린에 자료가 떴습니다. 축제 자원봉사를 하던 전직 재단 직원이 준비한 거였어요. 회계장부 사본이 화면에 나타났어요. 윤호의 장례 기부금 항목이 지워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모숲 조성 외주 계약서, 장미라와 업체 대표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까지. 정리되면 조용히 끝내요. 분배는 약속대로. 객석에서 탄식 소리가 터져나왔어요. 이건 조작이에요. 장미라가 얼굴을 붉히며 외쳤습니다. 저를 모함하는 거예요. 그때 뒤쪽에서 중년 남성이 무대로 올라왔어요. 전 사무국장이었습니다. 윤호 씨 유품 무단 반출, 기부금 횡령 의혹 모두 제가 본부에 보고했어요. 그의 증언이 마지막 결정타였어요. 장미라 이사가 직접 지시했습니다. 조용히 처리하라고. 객석이 술렁였어요. 어떤 사람은 분노했고 어떤 사람은 울었어요. 장미라는 창백한 얼굴로 무대를 내려갔습니다. 저는 마이크를 내려놓고 객석을 바라봤어요. 맨 뒤쪽에서 다해가 여름이의 손을 잡고 서 있었어요. 여름이가 작게 손을 흔들어 주었습니다.
그제야 가슴 깊은 곳에서 뭔가 풀리는 느낌이 들었어요. 윤호야, 이제 너의 마지막 부탁을 지킬 수 있을 것 같다. 스피커에서 울려 퍼지는 박수 소리가 밤하늘로 번져갔어요. 감사와 수사가 시작됐어요. 장미라는 직무정지 처분을 받았고 횡령 혐의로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언론에서도 이 사건을 다뤘어요. 하지만 저에게 가장 중요한 건 따로 있었어요. 축제 다음 날 다혜가 제게 찾아왔어요. 여름이와 함께였습니다. 거실에 앉은 다혜의 얼굴이 많이 초췌해 보였어요. 말씀드릴 게 있어요. 다혜가 떨리는 목소리로 시작했습니다. 윤호 씨와 저는 혼인신고를 미뤘어요. 미뤘다고요? 제 빚 때문이었어요. 신용불량자였거든요. 윤호 씨가 대신 갚겠다고 하셨지만 자존심 때문에 거절했어요. 다혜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바보 같았죠. 그 사람이 얼마나 상처받았을지도 모르고. 그제야 이해가 됐어요. 윤호가 왜 편지에 부탁이라고 적었는지, 왜 법적으로 아무것도 남겨줄 수 없었는지 말이에요. 아들이 당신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아요. 제가 다혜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 제가 지킬게요. 윤호 대신. 며칠 후 추모숲 가장자리 빈터에 작은 벤치를 놓았어요. 나무로 만든 소박한 벤치였습니다. 작은 명패에는 여름의 벤치라고 새겼어요. 할아버지, 진짜 제 벤치예요? 여름이가 신기해하며 벤치를 만져봤어요. 그럼 이제 네가 아빠와 이야기하고 싶을 때 앉는 자리야. 벤치에 나란히 앉아 윤호의 나무를 바라봤어요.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스며들어 우리를 비춰줬습니다. 아빠가 좋아하던 길 걸어볼까? 제가 여름이에게 물었어요. 네! 여름이가 힘차게 대답했습니다. 다혜도 우리 뒤에서 보폭을 맞춰 따라왔어요. 숲길을 천천히 걸으며 저는 결심했어요. 회사 지분 일부를 아이들을 위한 사업에 써야겠다고 말이에요. 화려한 현판식은 하지 않을 거예요. 대신 버스 노선표 맨 아래쪽에 작은 글씨를 넣을 거예요. 강윤호 라인, 아이들이 안전하게 집에 돌아오는 길. 그날 저녁 혼자 서재에서 윤호의 편지를 다시 읽었어요. 아버지, 일로 세상을 바꾸셨다면 이번엔 멈춤으로 한 아이를 지켜주세요. 편지를 접어넣으며 중얼거렸어요. 알겠다, 윤호야. 이제 할아버지가 제대로 할게. 다음 날 아침 여름이가 학교 가는 길에 저희 집 앞을 지나갔어요. 대문 앞에서 손을 흔들어주는 모습이 보였어요. 할아버지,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창문을 열고 손을 흔들어줬어요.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상처로 시작된 만남이었지만 이제는 가족이 된 것 같아요. 윤호가 남긴 마지막 선물이었는지도 모르겠어요. 벤치 위로 스며드는 오후 햇살처럼 우리에게도 새로운 시작의 빛이 내리고 있어요.